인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사건 중에 하나가 심리학의 발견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마음을 철학이나 종교의 대상에서 과학적으로 이해하는 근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심리학을 대표하는 삼 대 거장이 정신분석학을 창시한 지그문트 프로이트, 분석심리학을 창시한 칼 구스타프 융, 개인심리학을 창시한 알프레드 아들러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인간의 마음이 작동하는 원리는 같지만 세 명이 창시한 심리학의 분야가 다른 것처럼 각자가 바라보는 인간의 마음이 달라서 괴로움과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도 모두 다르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인간의 마음에 대한 현상 설명에만 치우쳐 근본적인 핵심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를테면 인간의 마음이 어떻게 생기는지, 자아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자아는 어떻게 성장하는지, 의식과 무의식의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괴로움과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지 등은 밝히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심리학은 원인이 아니라 현상만을 치료하는 대증요법으로 일시적인 효과는 있을지 모르지만 상호 의존성의 법칙에 따라 괴로움과 문제는 더 커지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아직까지 심리학이 인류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이전에 올린 영상인 정신분석학의 프로이트 세 편, 분석심리학의 융 세 편, 개인심리학의 아들러 네 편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명이 창시한 심리학을 통합하여 인간의 마음이 작동하는 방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심리학 혁명입니다. 그러려면 제가 인류 최초로 밝힌 우주의 원리와 법칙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절대계와 현상계가 상호 의존성, 상호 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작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인간의 마음도 한치의 오차 없이 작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이전에 올린 영상인 절대계와 현상계가 작동하는 원리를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먼저 정신분석학의 프로이트는 천구백이십삼 년에 발표한 인간의 마음을 마치 세 명의 사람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는 구조이론은 원초아 에고, 초자아의 총량은 변하지 않으며 평생을 상호작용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프로이트는 자아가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위계를 가지면서 원초아, 육체자아, 에고, 마음자아, 초자아, 정신자아로 성장하는 하나의 자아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프로이트가 주장한 에고가 원초아와 초자아, 현실 사이의 중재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의 자아가 자극에 대해 무의식에 쌓은 과거의 기억, 업장으로 선택해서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로이트가 주장한 에고는 자아의 방어 기제를 통해 괴로운 감정을 의식의 세계에서 몰아내고 괴로움을 견디도록 하는 힘이 아니라 자아는 적절히 관리할 수 없는 괴로움과 문제를 일으키는 원흉입니다. 또한 프로이트는 의식이 세 가지 법칙에 따라 위계를 가지면서 무의식, 전의식, 의식으로 성장하는 하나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프로이트가 주장한 에고가 원초아의 본능적인 욕구 충족을 사회의 도덕과 윤리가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의식의 영역에 두지 못한 채 무의식에 억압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식에서 자아가 상호 의존성의 법칙에 따라 하나의 세계를 두 개의 세계로 분리하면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따라 두 개의 세계가 다시 하나가 되려는 갈등과 투쟁이 무의식에 자동적으로 저장이 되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자아가 의지로 했던 결과는 무의식에 그대로 저장이 되고 다시 전의식으로 올라오면 자극에 대해 의식적으로 선택하여 반응합니다. 반면에 분리가 없어 의지가 없이 했던 결과는 무의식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세 수준의 의식이 반복하며 상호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주체가 자아로 살아가면 무의식과 전의식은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결국 프로이트는 자아와 의식이 세 가지 법칙에 따라 위계를 가지면서 성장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인간의 욕구도 알지 못했습니다. 프로이트의 주장처럼 욕구는 완전히 충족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탐구를 통해 삶의 주체가 자아의 동일시에서 벗어나 본성으로 옮겨가서 나라는 느낌과 생각이 전혀 없는 무아의 상태가 되면 욕구는 완전히 충족이 됩니다. 다음으로 분석심리학의 융은 자기를 찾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는 자아가 자기를 찾는 것을 자기 실현 또는 개성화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완전한 자기 실현은 없고 죽을 때까지 지속적으로 추구해야 할 과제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융이 말한 자기 실현은 초의식, 합일의식의 본성을 찾는 것이 아니라 전의식, 순수의식, 집단무의식의 자기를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아가 자기를 찾는 자기 실현이 전초오류를 일으킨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전초오류를 다른 말로 하면 사도 사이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초오류를 일으키는 잘못된 방법 사도 사이비는 반쪽인 자아로 온쪽인 본성을 만들려는 것이고, 올바른 방법인 정도는 반쪽과 반쪽을 합일하여 온쪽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전초오류를 알려면 먼저 의식의 발달은 크게 A 전의식 순수의식, B 의식 자아의식, C 초의식 합일의식 삼 단계로 성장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A 전의식 순수의식과 C 초의식 합일의식은 상호 침투성으로 같지만 위치가 다릅니다. 다시 말해서 전의식의 자기와 초의식의 본성은 방과 낯의 차이처럼 엄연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초오류를 일으키는 사도 사이비는 반쪽인 자아로 A 전의식 순수의식의 자기를 찾으려고 할 때 두 가지 형태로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초의식 C를 전의식 A로 환원하는 환원오류입니다. 환원오류는 무엇이 없다는 전제를 가지고 자아로 수행할 때 일어납니다. 자아로 자아를 없애려는 신앙생활, 명상, 요가 수행, 무의식 정화, 신비주의, 영지주의 등이 환원오류에 해당합니다. 환원오류의 결과는 사고를 마비시켜 현실에 적응하지 못하는 바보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만의 세계에 사는 정신적 자폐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겉은 멀쩡해 보이지만 사고가 마비되어 사기와 이용을 당하거나 문제 해결 능력이 떨어져서 계속해서 사건이나 사고들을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는 전의식 A를 초의식 C로 격상하는 격상오류입니다. 격상오류는 무엇이 있다는 전제를 가지고 자아로 수행할 때 일어납니다. 자아로 종교적 교리를 믿는 신앙생활, 괴로움이 있다는 전제로 해결해야 한다는 상담심리, 최면, 내면아이 치유, 전생치유, 무속, 사주팔자, 점, 시각화, 심상화, 확언, 감사일기 등이 격상오류에 해당합니다. 격상오류의 결과는 생각, 감정에 강하게 동일시되어 귀신이나 환상 등이 보이는 무속인을 만들고 무의식이 몸으로 전이되어 특정 신체 작동에 문제를 생기게 하는 히스테리를 나타나게 합니다. 또한 여기에 없는 다른 방법들도 무엇이 있다와 없다는 전제로 의지를 가지고 한다면 모두 전초오류를 일으키는 사도 사이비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이전에 올린 영상인 정도와 사도 사이비를 구별하는 방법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올바른 방법인 정도인 자기탐구는 세 가지 법칙을 통해 반쪽과 반쪽을 합일하여 온쪽을 만들어 삶의 주체를 자아의 동일시에서 벗어나 본성으로 옮기게 합니다. 이것이 전초오류가 없이 시초의식 합일의식의 본성을 찾는 자기혁명입니다. 여러분이 자기혁명을 이루려면 자기탐구 칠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살아있는 이유는 자기에서 자아, 관찰자, 관조자, 참나, 공무화, 식무화, 무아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자아의식이 무의식, 전의식, 의식으로 성장하면 합일의식은 의식, 전의식, 무의식으로 완성하는 것입니다. 결국 융이 말한 인간의 완전한 자기 실현은 없고 죽을 때까지 지속적으로 추구해야 할 과제가 아니라 자기탐구 칠 단계를 거치면 완전한 자기 실현이 가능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아의식을 합일의식으로 바꾸는 의식혁명입니다. 또한 융은 물리적 원인과 결과의 관계를 설명할 수 없는 사건들이 의미 있게 연결되어 있다는 동시성 현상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르는 무의식적 차원에서 어떤 작용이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즉, 그는 무의식 세계에서 벌어지는 사건들 사이에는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결국 융은 동시성 현상이 일어나는 원리와 법칙은 밝히지 못했지만 현실이 우연이 아니라 필연의 일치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현실이 필연의 일치라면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만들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열린 것입니다. 그런데 융이 동시성 현상을 설명하지 못한 이유는 세 가지 법칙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현상계는 상호 의존성의 법칙에 따라 하나의 세계를 두 개의 세계로 분리하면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따라 분리된 두 개의 세계는 다시 하나의 세계가 되려고 서로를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상호 침투성의 법칙에 따라 두 개의 세계는 분리된 동시에 서로를 공유하는 선으로 합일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의식에서 자아가 상호 의존성의 법칙에 따라 선과 악으로 분리하는 것이 아니라 선과 선이 아니다, 즉 불선으로 분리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선이 아니다, 즉 불선을 개념화해서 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나아가 선이 아니다, 즉 불선의 반대는 선이 아니다 아니다, 즉 불불선이 됩니다. 결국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따라 선은 악을 끌어당기고 악은 더 큰 악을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이 자아로 했던 긍정적인 생각 감정은 부정적인 것을 끌어당겼고 부정적인 생각 감정은 더 부정적인 것을 끌어당겼습니다. 그 결과 항상 여러분이 원하는 정반대의 현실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아직 그렇지 않다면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본성은 의식에서 두 개의 세계를 서로가 공유하는 선으로 합일하여 합일의식, 상호 침투성을 만듭니다. 그러면 상호 침투성의 법칙에 따라 분리가 없는 하나의 세계인 본성은 반대쪽 세계가 없어서 반대쪽 세계를 끌어당기지 못합니다. 대신에 하나의 세계와 비슷한 것을 끌어당깁니다. 다시 말해서 상호 침투성의 법칙에 따라 비슷한 것은 비슷한 것을 끌어당기는 것처럼 여러분이 원하는 부는 부를 끌어당기고 성공은 성공을 끌어당기고 건강은 건강을 끌어당깁니다. 이제 여러분은 자신의 미래를 예측할 수도 있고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미래혁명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인 심리학의 아들러는 인간이 변화하려면 과거의 원인이 아니라 현재의 목적에 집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괴로움의 원인이 과거의 상처, 트라우마라면 해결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러는 어떠한 경험도 그 자체는 성공의 원인도 실패의 원인도 아니다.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받은 상처, 트라우마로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경험에 부여한 의미에 의해 고통을 받는다. 그리고 경험에 부여한 의미가 목적이 되어 목적에 맞는 수단을 찾아내어 행동한다. 결국 경험 그 자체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경험에 부여한 의미에 따라 자신을 결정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들러는 세 가지 법칙에 따라 인간이 행동하게 하는 목적을 만든다는 사실을 알지 못해서 과거의 상처, 트라우마를 벗어나서 새로운 의미를 부여할 수 없다는 사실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자아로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면 상호 의존성의 법칙에 따라 새로운 문제가 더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예를 들면 의식에서 자아가 상호 의존성의 법칙에 따라 과거의 삶을 부자와 가난으로 분리한 후에 다시 가난하다와 가난하지 않겠다, 즉 가난이 좋다로 분리합니다. 그러면 의식은 부자가 되려고 하면 무의식은 가난이 좋다가 됩니다. 왜냐하면 무의식은 좋다와 나쁘다로 구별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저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의식의 입장에서는 가난하지 않겠다는 가난이 좋다가 됩니다. 그러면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따라 부자는 가난을 끌어당기게 되고 나아가 부자가 되어야 하는데 가난해지면 안 된다는 생각에서 불안이나 공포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여기서 무의식의 가난이 좋다가 목적이 되어 경험 안에서 목적, 즉 가난이 좋다에 맞는 수단을 찾아내어 현실을 가난하고 경제적으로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돈을 받을 때나 쓸 때 죄책감이 올라오는 것은 가난이 좋다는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가난한 현실은 무의식의 가난이 좋다는 목적이 달성된 결과일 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자기 탐구를 통해 부자가 되어야 하는데 가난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불안이나 공포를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면 불안이나 공포가 저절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돈을 받을 때나 쓸 때 죄책감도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자아를 체험적으로 인식해서 불안이나 공포, 죄책감 등이 사라졌다는 말은 여러분의 자아가 분리한 과거의 삶을 부자와 가난, 가난하다와 가난하지 않겠다 등이 서로를 공유하는 선으로 합일이 되어 합일의식, 상호 침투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과거의 삶이 가난은 본래부터 없었고 그냥 그렇게 살았을 뿐이라는 추억과 경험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게 됩니다. 또한 아들러는 세 가지 법칙에 따라 열등감과 우월성 추구가 생긴다는 사실을 알지 못해서 열등 콤플렉스와 우월 콤플렉스를 해결하는 방법도 밝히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열등감과 우월성 추구는 자아가 성장하면 자동적으로 열등 콤플렉스와 우월 콤플렉스로 발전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등감과 우월성 추구는 건강하고 정상적인 노력과 성장을 하기 위한 자극이 아니라 병의 원인입니다. 이를테면 의식에서 자아가 상호 의존성의 법칙에 따라 몸과 환경을 분리하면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따라 다시 하나의 세계가 되려고 자신이 환경을 끌어당길 때 자신을 환경에 비해 무력하게 여기며 환경에서 생존하려는 욕구가 생겨납니다. 이때 자아는 환경에 비해 자신을 무력하게 여기는 열등감이 생기는 동시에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한 우월감, 즉 우월성 추구도 생겨나게 됩니다. 나아가 자아가 성장하면서 의식에서 상호 의존성의 법칙에 따라 마음과 몸, 나의 것, 즉 신념, 가치관, 신앙, 이념, 전통, 지식, 경험 등 나라고 믿는 소유물과 나의 것이 아닌 것 등을 분리하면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따라 두 개의 세계는 다시 하나의 세계가 되려고 서로를 끌어당길 때 열등감은 더욱더 심해지게 됩니다. 이 열등감의 굴레에서 살아가다 보면 자신의 외모도 마음에 들지 않고 직업이나 연봉 등 사회적 지위에 대해서도 심한 열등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열등감에서 벗어나기 위해 집안, 학력, 경력, 배경, 인맥 등을 내세우며 자신이 우월한 것처럼 행동하는 우월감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 자신보다 강한 사람에게는 복종하고 자신보다 약한 사람을 지배하려는 권위적인 사람이 됩니다. 왜냐하면 권위적인 사람은 강한 사람에게 복종하고 약한 사람을 지배하면 자신의 열등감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열등감에서 벗어나려고 공동체에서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 항상 타인의 평가를 의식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최우선으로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려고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자아는 타인의 인정을 통해 열등감을 없앨 수 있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인정 욕구를 만드는 이유가 타인의 평가 때문이 아니라 의식에서 자아가 공동체에서 인정을 받으려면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켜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무의식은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해서 인정받지 못한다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타인에게 미움을 받는 두려움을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기 탐구를 통해 자신이 공동체에서 인정을 받으려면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켜야 하는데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해서 인정을 받지 못한다는 생각에서 미움을 받는 두려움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면 두려움은 저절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인정을 받으려는 욕구도 저절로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자아를 체험적으로 인식해서 미움을 받는 두려움과 인정 욕구 등이 사라졌다는 말은 상호 침투성의 법칙에 따라 의식에서 자아가 분리한 공동체의 인정을 받는다와 인정을 받지 못한다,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킨다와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한다 등이 서로를 공유하는 선으로 합일이 되어 합일의식 상호 침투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본래부터 인정받는 것이 생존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나아가 의식에서 상호 침투성의 법칙에 따라 몸과 환경이 서로를 공유하는 선으로 합일이 되어 합일의식 상호 침투성이 되면 나와 세상 만물은 분리된 동시에 하나로 인식하게 됩니다. 즉 내가 우주이고 우주가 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모든 인간은 분리된 동시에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같지는 않지만 대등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나아가 세상에는 열등한 존재는 없으며 자신이 늘 변화 그 자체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열등감과 우월감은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자신의 상황과 경력, 재능과 능력에 따라 공동체에 공헌하는 사명이 저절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 변화할 수 있는 의미혁명입니다. 종합해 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제가 인류 최초로 밝힌 세 가지 법칙으로 삼 대 심리학을 통합하여 인간의 마음이 작동하는 방법을 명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이를테면 여러분은 자아와 의식의 성장 및 구조, 본성을 찾는 방법, 존초오류가 일어나는 원인과 사도가 되는 수행, 미래를 예측하는 방법, 열등감과 우월감이 생기는 원인과 해결 방법, 인정욕구에서 벗어나는 방법, 사명을 받는 방법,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올바른 방법 등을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또한 원인이 아니라 자아로 현상만을 치유하는 프로이트의 자유현상, 꿈의 해석, 전이와 역전이, 융의 무의식의 의식화, 아들러의 의미부여 등은 모두 전초오류를 일으키는 사도 사이비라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자아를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는 자기 탐구를 통해 삶의 주체를 자아의 동일시에서 벗어나 본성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삶이 자기 탐구가 되고 자기 탐구가 삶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아가 생존하기 위해 끊임없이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자기 탐구를 자아로 개념적으로 이해하고 있는지를 항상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탐구도 자아로 개념적으로 이해하면 반쪽인 자아로 온쪽인 본성을 만들려는 사도 사이비가 되고, 자아를 체험적으로 인식하면 반쪽과 반쪽을 합일하여 온쪽을 만드는 정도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스스로 혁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인류 최초로 밝히는 우주의 원리와 법칙을 알고 싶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인생을 바꾸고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나아가 본성으로 사는 새로운 인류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상 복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